세상에 태어난 아이가 스스로 일어서서 걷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 있습니다. 계속 잠만 자던 아이가 때가 되면 깨어있는 동안에 팔과 다리를 버둥거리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언뜻 무의미한 동작의 반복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어린아이가 팔과 다리를 버둥거리는 과정을 통해서 그 아이의 어깨와 팔다리에는 스스로 몸을 뒤집을 만한 힘이 축적되게 됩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아니해도 어린아이는 자력으로 몸을 뒤집게 됩니다. 바꾸어 말하면 때가 되었는데도 팔다리를 버둥거리지 않는 아이는 자력으로는 결코 몸을 뒤집을 수 없습니다. 때가 되었는데도 팔다리를 버둥거리지 못하고, 못한다고 하는 것은 그 아이에게 이미 발육의 문제가 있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아이가 몸을 뒤집고 나면 그 다음 단계는 기는 과정입니다. 아이가 기기 시작하면 온 사방을 정신없이 기어다닙니다. 그 과정 또한 그 다음 단계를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아이가 계속 기는 동안에 어깨 죽지와 팔, 다리에만 힘이 축적되는 것이 아니라 허리와 뼈에도 힘이 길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등뼈와 허리에 충분한 힘이 축적되면 그 아이는 스스로 앉게 됩니다. 그리고 앉아서도 자기를 가눌 수 있게 되면 그 다음에는 스스로 일어나서 균형을 유지하는 법을 익히게 되고, 그 이후에는 넘어질 듯이 한 발씩 쪼작쪼작 걷다가 이내 익숙해져서 아장아장 걷고, 그 다음에는 걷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뛰기까지 합니다. 이 모든 과정 중에서 단 한 과정만 결여해도 아이는 일어서서 걸을 수 없거나 설령 걷는다고 할지라도 신체적인 결함을 지니고 살아가게 됩니다. 부모들 가운데에는 자기 아이가 기기 시작하면 대견스러워서 손으로 아이를 일으켜 걸음마 연습을 시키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또 몸도 가누지 못하는 아이를 의자에 앉히거나 보행기에 태우기도 합니다.
그처럼 부모가 성급하게 어린아이를 일으켜서 걸음마를 시키거나 앉힐 경우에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 빨리 걸을 수는 있지만 그 아이는 성장해서도 등뼈와 허리에 결함을 갖고 살아가기가 쉽다고 합니다. 부모가 성급하게 아이를 앉히고 일으켜서 걸음마 연습을 시킴으로 인해서 충분히 성숙하지 못한 등뼈와 허리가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하중을 받음으로 인해 가장 중요한 시기에 등뼈와 허리가 바르고 고르게 발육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아이들은 이상 말씀드린 과정을 예외 없이 거쳐서야 일어서서 걷게 되고, 그 모든 과정의 때 역시도 모든 아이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됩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모든 인간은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법칙 속에서 단계를 거쳐가며 성장하게 됩니다. 교회의 주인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교회를 세우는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도구로 삼아 당신의 교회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교회의 주인이시라면 교회의 모든 것과 관련해서 하나님께서 주관하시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아이가 몸을 뒤집고 기고 앉고 서고 걷고 하는 모든 과정과 그 때를 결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교회가 태동되고 뿌리를 내리고 성장의 과정을 겪는 그 모든 과정과 때를 결정하시는 분 또한 하나님이실 것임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그 과정과 때, 때를 무시하고 인간이 조급하게 자기 자신의 뜻을 이루려고 하면 부모가 성급하게 일으키려 한 아이가 빨리 일어나서 걸을 수는 있지만 일평생 허리와 등뼈의 결함을 지니고 살아가게 되는 것처럼 그런 교회 또한 외적으로 빨리 성장할 수 있을는지는 모르지만 내적으로 성숙하고 건강한 교회가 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을, 이십일 절을 통해 인류 역사의 무대에 등장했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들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스데반의 순교 사건으로 촉발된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유대교의 대박해로 인해서 예루살렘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 사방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그들 가운데에 안디옥에까지 이르렀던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그곳에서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때까지 그들은 복음을 유태인만의 전유물로 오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구브로와 구레네에서 온 몇 사람의 그리스도인들이 안디옥에서 헬라인, 다시 말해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함으로 안디옥 교회가 태동되게 됩니다. 이천 년 교회 역사에서 안디옥 교회는 이방 세계에 이방인을 위해 세워진 최초의 교회였고, 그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안디옥에 있는 많은 이방인들이 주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말하자면 이 시기의 안디옥 교회는 태동의 시기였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이 절의 증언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안디옥은 예루살렘 북쪽 사백팔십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백팔십 킬로미터라면 서울에서 부산보다 더 먼 거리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소식이 사백팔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예루살렘에 전해지기까지는 이천 년 당시 통신, 교통 수준을 감안할 때 상당한 기간을 필요로 했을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소문을 접한 예루살렘 모 교회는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의 목회자로 안디옥에 파송했습니다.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안디옥 교회의 목회자로 파송된 바나바는 자기 홀로 안디옥 교회를 목회하기에는 역부족임을 절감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그때까지 고향 다소에 칩거 중이던 나중에 바울이라 개명한 사울을 청해서 함께 안디옥 교회를 공동 목회하게 됩니다. 이 기간의 안디옥 교회는 세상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 교인을 가리켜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 부를 정도로 교회가 그 시대의 역사 속에 확고하게 뿌리를 내리는 시기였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안디옥 교회는 대흉년을 당한 예루살렘 교인들을 위해 힘을 다해 모은 구제금을 바나바와 바울을 통해 예루살렘 모 교회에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모 교회가 지교회를 돕습니다. 그런데 지교회였던 안디옥 교회는 모 교회의 어려움에 동참할 만큼 내실을 꾀하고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뿐이 아니었습니다. 본문 일 절의 증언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안디옥 교회는 모 교회를 도울 뿐만 아니라 유력 가문 출신 정통파 유대인인 바나바, 흑인 노예 출신의 시므온, 무명의 이방인 루기오, 매국노였던 마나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적이었던 바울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데 어우러져 살아가는 이상적인 보편적 교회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를테면 이 시기의 안디옥 교회는 알찬 성장의 시기였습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 절에서 태동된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모교회를 돕고 오늘 본문 일 절에 이르러서 이상적인 보편적 교회로 성장하기까지 몇 년이나 소요되었는지 그 정확한 기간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주님께서는 안디옥 교회가 안디옥에 태동되게 하시고 그 시대의 역사 속에 견고하게 뿌리를 내리게 하시고 이상적 보편적 교회로 성장하게 하시기까지 안디옥 교회로 하여금 거쳐야 할 모든 단계를 하나님의 때에 체계적으로 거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안디옥 교회의 종착역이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본문 이 절에서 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안디옥 교회는 성령님의 명령에 따라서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파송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주님께서는 이상적 보편적 교회로 알차게 성장한 안디옥 교회로 하여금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이 땅에 남기신 마지막 명령의 말씀은 땅끝이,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어느 시대, 어느 곳을 막론하고 세계 선교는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의 지상 과제입니다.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사실은 주님께서는 이 땅에 안디옥 교회를 세우시고 그 즉시 안디옥 교회로 하여금 세계 선교를 감당하게 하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태동된 안디옥 교회가 그 시대의 역사 속에 견고하게 뿌리를 내리고 이상적인 보편적 교회로 성장하는 단계를 거치게 하신 다음에요, 교회의 지상 과제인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이미 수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 계속 한 방향으로만 나아가면 우리는 지구를 한 바퀴 돌아서 원 위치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지구가 둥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 우리가 두 발 딛고 서 있는 곳은 곧 땅끝의 출발점인 동시에 땅끝의 종착점이 됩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께서 안디옥 교회로 하여금 성장의 단계를 거치게 하신 다음에요, 이상적인 보편적 교회가 되게 하신 다음에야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 이유였습니다. 어느 곳에 있든 자신이 두 발 딛고 서 있는 곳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만 지구 반대편에서도 먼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과 인간에 대한 사랑과 생명의 책임을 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정통 유대인, 흑인 노예 출신, 무명의 이방인, 매국노와 예수 그리스도의 대적이었던 사람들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성숙한 보편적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그들 속에 차고 넘치는 주님의 사랑을 세상 속으로 흘러가게 하기 위해 바나바와 바울을 세상 속으로 파송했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넘치는 사랑의 길, 그 주체할 수 없는 생명의 길을 세상에 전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안디옥 교회로 하여금 성숙한 보편적 교회로 성장하게 하신 다음 그들로 하여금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외적 성숙, 외적 성장뿐 아니라 내적 성숙을 기하지 않고서는 이 세상 그 누구도 주님의 그 사랑의 길과 생명의 길을 훼손함이 없이 바르게 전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세계 선교에 대한 한국 교회의 열정은 가히 세계적입니다. 한국의 각 교회가 선교를 위해 매해 지급하는 금액을 다 합친다면 아마도 천문학적인 금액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 교회가 선교에 대한 열정은 누구보다도 앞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교회는 이 세상을 새롭게 하기는커녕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비난과 비판의 대상으로 전락해 있습니다. 이유인즉 교회는 제도나 건물이 아니라 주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들의 모임이기에 그 교회를 이루고 있는 교인들이 그들의 삶이 주님의 사랑과 생명의 길을 쫓지 않는 한 그런 교인들이 모여있는 교회의 선교는 종교 사업과 종교 행사의 범주에서 벗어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바꾸어 말씀드린다면 한국 교회가 아낌없이 지불하는 선교비는 분명히 한국 교회의 외적 성장을 증명해주는 증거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주님의 사랑과 생명을 쫓는 신앙의 본질적인 면에서는 한국 교회가 아직 내적 성숙의 경지에까지는 다다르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느 나라보다 세계 선교에 대해 뜨거운 열정을, 열정을 지니고 있는 한국 교회가 안타깝게, 안타깝게도 안디옥 교회처럼 세상과 이 시대를 새롭게 하는 데에는 실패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몸과 마음과 물질을 다해 우리에게 알찬 성장의 과정을 거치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자만해서는 결코 안 되겠습니다. 그와 같은 외적 성장은 그 다음 단계를 위한 내적 성숙의 발판일 뿐입니다. 만약 우리가 외형적인 성장만으로 자만한다면 세계 선교를 향한 우리의 열정이 뜨거우면 뜨거운 만큼 우리의 선교는 실은 주님과는 무관한 우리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종교 사업과 종교 행사에 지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오직 주님의 사랑과 생명의 길을 쫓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십시다. 우리가 먼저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보편적 교회가 되십시다. 그때 우리의 선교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우리 자신들을 과시하기 위한 종교 사업이나 종교 행사가 아니라 그 누구도 보지 않는 곳에서 주님께서 찾기 원하시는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을 찾고 살리는 진정한 전도가 될 것이요. 우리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우리의 교회는 우리 자신들로 인해 이 세상을 새롭게 하는 이 시대의 안디옥 교회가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모두 그동안의 외적 성장에 자만하지 않고 내적 성숙을 지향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자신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생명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 자신들이 남녀노소 빈부 귀천을 막론하고 서로 사랑하는 성숙한 보편적 교회가 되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앞으로 우리의 선교가 인종과 국경을 초월하여 숱한 사람을 살리는 진정한 사랑과 생명의 전도가 되게 해 주십시오. 그와 같은 삶을 사는 우리로 인해 우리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우리의 교회가 이 세상을 새롭게 하는 이 시대의 안디옥 교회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